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야 팽이 만들 거예요. 이제 새 색종이가 필요해요. 이제 초록색 한 개, 초록색 두 개랑 금색 한 개가 필요합니다. 이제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가요는 가요, 세요, 가요, 세요, 대각끈을 접었다 펴주세요. 제가 대각선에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맞는 대로 접어주세요. 다음에는 4개 꼭지점이 한 번 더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었다 펴주세요. 이제 펼쳐주세요. 다음에는 가운데로 오므려 접어주세요. 위에랑 밑에는 누르면 안 돼요. 다음 이제 이쪽 편을 맞춰 옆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서 쌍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좋아요. 이제 방향을 돌려주세요. 다음에는 밑에랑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이제는 이쪽에 이제 쌍배 안쪽 틈을 벌려서 이쪽 안쪽 선에 맞춰 눌려서 접어 사각주머니 모양을 접으세요. 나머지 곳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좋아요. 이제 안쪽이 바깥쪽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이제 안쪽이 바깥쪽으로 한 번 더 벌려 접어주세요. 이제 바깥쪽이 완성됐어요. 좋아요. 이제 이거는 옆으로 내두고 이제 또 다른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가요, 세요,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제 뒤집어주세요. 이제 한 번 더 가운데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제 뒤집어주세요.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으세요. 이제 뒤집어주세요. 이제 위쪽이랑 아래쪽만 벌려주세요. 이제요, 아까 접었던 바깥쪽에다가 끼워주세요. 일단은 두 곳을 끼워 넣고 벌려서 나머지 두 곳을 넣어주세요. 그럼 다시 원위치에 쓰면은 이제 벌려 접었던 부분을 벌려 접었던 바깥쪽을 덮어요. 한 번 더 덮어주세요. 좋아요. 이 부분이 좀 중요해요. 일단은 이쪽 해가지고 이쪽 두 겹을 한꺼번에 옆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해주세요. 나머지 두 곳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제 아까 접었던 부분을 반대 방향으로 맞춰 접어주세요.
좋아요. 이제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이제 이쪽에 맞춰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나머지 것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좋아요. 이제 다시 펼쳐주세요. 이제 이쪽 안쪽 틈을 접어 넣어주세요. 이제 양옆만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다음에는 이제 한쪽만 바깥쪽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다음 다시 덮어요. 이제 안으로 접어넣어요. 좋아요. 이제 옆으로 두세요. 이제 그 입을 접을 거예요. 그 입은 금색일 거예요. 금색이 아닌 쪽으로 돌려서 가요, 세요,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금색 색종이는 좀 잘 접어야 돼요. 이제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펼쳐주세요. 이제는 가운데 니글꽂이 가운데에 만날 듯 말 듯 약간 끼워 접어주세요.
이제 끼우는 이유는 그거 가운데 이렇게 올릴 거였거든요. 좋아요. 이제 4개의 꼭지는 가운데에 만날뚱 말뚱 좀 끼워 접어주세요. 제가 조금을 좀 다 하고 있어요. 제, 초, 금색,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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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색. 이제 4개의 꼭지는 가운데에 만날뚱 말뚱 한 번 더 접어주세요. 해봤어요. 이제 방향을 돌려요. 그 다음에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 안쪽을 넣고 반대쪽도 똑같이 안쪽을 넣어주세요. 다음에 씌워요. 세워요. 그 다음 두 곳을 탁탁 해가지고 손잡이를 만들어주세요. 다음에는 요 안에다가 끼워주세요. 손잡이를. 이게 좀 잘 끼워야 돼요. 너무 크다가 이제 잘 못 끼워요. 딱 많이 끼우지는 않고 한 3, 이 그립 접을 한 5mm만 끼워야 돼요. 5mm만 끼워야 돼요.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탁 잘 접어. 됐다. 좋아요. 이제 다 됐어요. 이제 한번 돌려볼까요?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